오늘 막불 컨텐츠 한번 찍을게요. 두 개 남길게요. 이게 진짜, 진짜, 좀 초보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아, 나 초보야. 저 초보예요. 저 24레벨이에요. 1년 동안 했는데, 몇십 년 동안, 몇 년 동안 했는데. 오케이! 자, 나오지 마라. 오케이! 자, 막불 컨텐츠 성공했습니다. 아, 진화 못해. 아쉽다. 아, 잠깐만, 이게 좀 그런데. 0초 오랜만이네. 아, 여름이 있긴 한데. 들어와. 뭐 빠지겠다. 우와! 아, 근데 CP 그냥 좋네. CP 따위 갖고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그냥 아빠라고 한 겁니다. 아빠라고 한 겁니다. 이제 좀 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 프테라. 아, 근데 이거, 아, 프테라가 좋긴 한데, 아, 이거 CP가 좀 쓰레기거든요. 고급? 있죠. 아, 진짜.
배틀 다시 가자. 배틀이 좋나요? 제일 싫은 메탕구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메탕구를 드럽게 싫어하는데 한번 메탕구로 이번에 굉장히 좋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망했다. 메탕구야. 메탕구야, 고마워. 이기고 있어, 너 때문에. 아, 슈퍼 된다. 바로! 바로, 얘, 안 좋을 수도 있어. 로킥? 쓰레기인데? 그냥 쓰레기. 어! 쓰레기잖아. 쓰레기야, 이거. 집중하고 있습니다. 바로 정면부터 써주면. 끄아! 오케이. 아! <laughs> 네.
그렇지. 오케이. <laughs> 하지만 제가 이겼다는 거. 지금 사과도 사과. 난 못해. 저서. 자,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망했네요. 자, 이거는 8대6 망했어, 망. 자, 프테라 한다, 프테라. 제가 컴퓨터도 있거든요. 어? 잠깐만. 망했다. 아, 조정문은 누구한테 약하네. 오! <laughs> 유유유. 일단 보호막은 안 써주고 시작할게요. 아니, 이걸 예상했다고? 자, 일단 바로 써주고 깜짝베린 약한데? 깜짝베린 약한데? 자, 2193이야? 내가 유리하죠? 나중에 바로 쓰고. 자. 아, 망했는데, 이거. 아.
역시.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다시. 얘는 이걸밖에 없어. 아, 배를. 전투라? 왜 있고? 청도라? 아, 뭐랄까. <gasps> 한번 뭐야. 너만 믿는다! <laughs> 아, 구면 좀 망한 건데. 저 2시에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아, 전투라! 아, 좀 그런데. 너무 약한데? 아니, 이게 뭐야? 너무하잖아. 걔는 보호막 했죠? 바로 저는 쓰고, 쟤는 엑스퍼트를 가겠죠? 그럼 저는 방어를 와! 아, 뭐야! 일단 얘, 저는 여기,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타냐, 쟤? 아니, 이게 좀 그런데? 이거 좀 그런데? 그냥 이거 딱 봐도 안 돼요. 왜냐면 내가 지금 마비된 거거든요. 이러면 오케이. 바로 방어, 바로 쉴드 써주고, 불 대문자는 약하는데 세요, 세요. 공격 모션은 멋진데 세. 모션도 멋지고 세. 얘 누구 될까? 공 괜히 떴다. 안녕히 계세요. 네. 자, 이건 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바로 일러스트를 받도록 하죠.
어? 갈모배. 네. 갈모배! 엄청 약하네. 70 실화냐? 야, 이거 70은 좀 그런데? 그런데? 뭐하잖아, 이거. 자. 아, 죽고 싶냐? 좋냐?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막히네, 이것도. 아, 범선송이가 왜 나오냐. 아, 일단, 엑스퍼트라도 들어가야지. 엑스퍼트라도 들어가자. 1515, 15, 15, 4, 엑스퍼트, 엑스퍼트, 엑스퍼트! 아! 아! 엑스퍼트 아니잖아. 아, 그럼, 포켓 조사 먼저 해볼게요. 오, 좀 조금. 엄청 조금 좋구만. 좋네요. 레알 조금. 자, 아, 이거, 이 가재를, 아이고, 이거구나. 아, 도구란다. 도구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링크. 오케이. 2렙 됐고요. 7랭크 됐고요. Yes고요. 자, 여기 타격기 바꿔줘. 타격기 바꿔. 아니. 자, 불들을. 불을. 자, 범성성이나 한번. 진짜 제가 갖고 싶었던 게 범성성이가 아니라, 뭐야. 아, 하나도 안 나온다. 아, 제보니까 좀 약한데. 전기의 불. 아, 약하죠? 아, 약할 거야. 아, 그러네? 엄청 약하네.
전기불 약해. 약해. 와, 불은 약해요. 이거. 자, 씁니다. 자, 써요. 조금만. 마지막으로 하려던 거. 안녕히 가세요. 실드 사용하고, 실드 바로 사용하고, 바로 100만 볼트 섀도우 볼. 그러면 바로 100만 볼트 쓰고, 먼저 실드 빼도록 하겠습니다. 난 작전이 다 있거든. 전 작전이 있거든요. 제가 하나 있고. 자, 내가 그냥 죽을 건데? 내가 죽을 건데? 야다와. 오케이, 이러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아, 제가 먼저 1판, 첫판 바로 승리했고요. 자, 첫판 바로 했다고 신나면 안 돼요. 아, 지금 하시네. 좀 그런데. 자, 바로 다른 걸로 바꿀게요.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거든요. 자망칼. 아. 야, 형아. 왜 안 껴? 아, 지금 콜라를 많이 쓰나요? 네. 자, 역시 풀타임은 어디에 약하다? 불에 약하다.
너는 전트라를 맞을 것 같아. 타격기? 타격기는 약한데? 타격기도 약한데 쉴드를 이따가 내주고 내 쉴드 바로 뺄 것 같아. 쉴드 할 것 같아. 어! 내 쉴드 하나 빼주자. 아! 아이! 나와라. 나와라. 완료. 아까처럼 가줘. 가주마. 바로 방어막 쓰죠? 그러면 제가 바로 오케이! 자. 아, 빨리 빨리. 쓰고. 아, 저 쉴드 많습니다. 저 쉴드 2개예요. 하나 빼고, 바로 하나 빼죠? 다른 걸로 들고 가겠다. 아, 공격이 올라갔어? 그래봤자 뭐해. 나보다 약한데. 이거는 됐다. 저, 왜? 도대체 왜? 하는 걸까요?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다 진짜, 아니야. 아니야. 진짜님. 편집점 사실 없어요. 이거 몰라, 진짜 많다. 아, 제발. 전주아, 세 보여! 6중인데 세 보여. 6중이야. 아, 너무 세, 그럼. 30분이야? 아! 이로키다! 이로키 대박! 너무 약해, 근데. 뭐랄랄랄라, 내 풀타임 아니겠지? 내 풀타임 아니면 화염방사? 나보다 약하구만. 내 화염방사는 더 세다고 이 자식아.